차단기의 종류는 요즘 뭐 최근에 이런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요 정도는 좀 암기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단기의 종류에는 배선용 차단기, 기준 차단기 뭐 이런 것들이 있었지, 어, 진공 차단기, 가스 차단기, 공기 차단기 이런 것들이 어, 나왔다. 그리고 어, 신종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무조건 지금 과년도에는 뭐 나왔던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신규로 또 나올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체크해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음. 근데 이런 것들 모른다 해서 시험에 떨어지지도 않는다. 시험의 단락을 결정짓지 않는다라는 얘기고, 이런 거 차단기의 종류 보실 때 좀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요 뒤에도 같이 좀 보셔야 돼요. 음. 그 예를 들어서 일 번 에이비비, 이 번 지씨비, 삼 번 브이씨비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돼 버리면 에이비비가 뭔지 지씨비가 뭔지 브이씨비가 뭔지를 몰라서 내가 공부를 하고 갔는데도 틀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보실 때는 같이 항상 함께, 그리고 사용 장소까지 같이 조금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넘어갈게요. 쭉 넘어가서 음. 요 소호 원리도 같이 어차피 보시면서 같이 한번 쓱 암기는 하지 마시고 쓱 한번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읽어 보시는 정도만 하고 요 구분만 좀 하실 수 있었으면 합니다. 아, 그리고 시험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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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무조건 거의 나온다고 봐야 되는 게 이 차단기의 작동 위에서 작동 순서입니다. 별 다섯 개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안 나오면 좀 억울해 하셔야 되는 문제일 수준이에요. 자, 투입 순서, 차단 순서. 자, 삼, 일, 이, 이, 삼, 일입니다. 어, 외우는 거 어렵지 않겠죠? 이거 뭐 외우는 게 사람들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그냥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아니면 그대로 그냥 삼, 일, 이, 이, 삼, 일 외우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일, 이, 이, 삼, 일, 삼 뭐 이렇게도 외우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맞죠? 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시험에는 출제는 굉장히 출제율이 높다. 음. 그리고 조금 팁을 드리자면, 아, 팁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보기에는 거의 대부분이 차단이 앞에 나와요. 차단, 투입 이런 식으로 이, 삼, 일, 삼, 일, 이 이렇게 나옵니다. 차단이 먼저 나오고 투입이 뒤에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좀 엉뚱하게 차단이 삼, 일, 이를 해놓고 투입 이, 삼, 일 이렇게 보기에 있어 버리면 그냥 이걸 찍어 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장 가시거나 항상 연습 문제 풀거나 우리 까년도에 나오더라도 항상 이 습관을 기르세요. 그냥 무조건 투입 차단 적어 놓으시고 삼, 일, 이. 아, 이렇게 콤마도 찍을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어. 어. 투입 그냥 투찬 할게요. 투찬. 삼, 일, 이, 이, 삼, 일 이런 식으로 그냥 딱 적어놓고 보기에 대입해서 찾는 걸 권장드립니다. 바이패스 이런 건 볼 필요도 없어요. 무조건 나오면 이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